넌 못 지나간다.
봐봐, 이거 다음 굴이 안 넘어가죠 이거. 오늘 렉 왜 이래 이거. 전사님 저 갇혔어요. 아, 됐다 됐다. 저 굴이 안 넘어가지는데? 아, 구멍이 작아요? 어? 아, 나 이건 또 처음 알았네? 1-1만 그렇구나. 제가 1-1은 또 처음 사냥해봤어 지금 생각해보니까. 아, 예빠 이동훈. 방향키 스킬 엔터 이거 누르면 되는 거 그거. 잠깐만. 아, 여기 있네. 그러네. 이게 문제구나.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.